구원해요 구원해 우리 집을 구원해요. 아이도 어른도 모두 다 예배해. 혼자서도 예배해, 둘이서도 예배해, 가족 모두 예배해. 구원해홈즈.
구원해홈즈 2주차 오디오 가이드입니다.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 성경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가족과 함께 둘러앉습니다. 서로에게 그동안 하지 못했던 칭찬의 말 한마디를 말해주세요. 격려하며 말씀해 주셨나요? 이제는 성경을 찾아서 가족과 함께 읽습니다. 한 사람이 봉독해도 좋고 돌아가며 함께 읽어도 좋습니다. 음악이 나오는 동안 성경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주세요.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38절, 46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38절, 46절부터 55절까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모두 읽으셨나요? 지금은 담임 목사님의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오늘도 가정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찬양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응답이고 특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보면 마리아의 찬가라고 불려지는 유명한 찬양이죠. 교회는 이 말씀을 즐겨 묵상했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의 수태 소식을 듣고 불렀던 기쁨의 찬양의 노래죠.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한마디로 하나님이 누구시며 또 하나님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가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찬양이 어떻게 시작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38절의 내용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나사렛은 이스라엘의 변두리 지역이었고 주목받지 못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외진 나사렛에 살고 있는 어린 소녀 마리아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죠. 31절을 보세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여러분, 당시 마리아에게 이 천사가 전한 소식이 마리아에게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처녀인 마리아에게 아기를 낳는다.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일까? 당황해하는 마리아에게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37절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죠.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 말씀에 능력이 있죠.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라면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모든 것이 그대로 됩니다. 이것이 믿음이죠. 처녀가 임신한다는 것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능한 일이 될 수 있죠. 그래서 38절을 보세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게 마리아의 고백인 거예요. 주의 여종이니 주의 말씀대로 되게 하소서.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나에게 말씀하는 분이 누구인가를 알 때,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알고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 모든 문제의 답은 분명합니다. 마리아는요, 이해하기 힘든 하나님의 계획에 자기의 자신을 맡깁니다. 비록 자신이 원하는 답은 아니었지만 그 답은 확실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죠. 하나님의 행하시는 기적을 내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따르는 순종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욕심, 나의 상식과 나의 고집을 내려놓고 겸손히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행하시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비로소 진정한 찬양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작된 찬양을 보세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46절부터 50절에 보면 찬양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찬양해요. 자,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을 보십시오. 50절에 보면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여기 보시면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자, 지금 마리아의 상황을 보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녀인 마리아가 임신을 했기 때문이죠. 이것은 스캔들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스캔들일 수 있는 사건인데 그 당시에 그 봉건적인 사회 구조 속에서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되면 돌로 쳐서 죽여도 문제가 되지 않는 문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얼마나 두려움이 컸을까요? 이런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히브리어로는 엘라훔이라고 하는데, 이 라훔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레켐이라는 단어에서 유래하는데 어머니의 자궁, 어머니의 가슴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품고 생명을 낳는 어머니의 깊은 가슴과도 같은 것, 이것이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긍휼, 긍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 외로워하고 두려워하고 아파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 어린 소녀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그 긍휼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긍휼을 경험하는 그 순간 이 소녀의 두려움도 이 소녀의 외로움도 눈처럼 녹아지면서, 그래, 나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여인이야.
두려움을 넘어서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우리 하나님은요, 긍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입니다. 원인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긍휼, 이 긍휼을 우리들이 경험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깊은 찬양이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나서 보세요. 찬양의 결과입니다. 51절부터 55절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신 약속들을 지킬 것을 확신합니다. 조금 전까지도 지쳐 있었고 부끄러워했고 절망했던 마리아가 이제 일어나 찬양하죠. 54절, 55절 보세요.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여기서 도우사라는 이 말은요, 영어로 번역할 때는요, lift up 이렇게 번역하죠. 들어 올린다. 즉 손을 내려서 사람을 세워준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요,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걸음마 연습시킬 때 아이들에게 걸음을 걷게 하지요. 그리고 때로는 아이가 걷다가 넘어지는 것을 그냥 허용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걷다가 넘어졌을 때 다가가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를 세워주죠. 일어나라고, 다시 한번 걸어보라고. 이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도우사, lift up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우신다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마리아에게 찾아오셔서 마리아를 일으켜 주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 시대의 고통을 우리가 사실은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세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삶의 환경이 아무리 험하고 어려워도 만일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수 있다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lift up, 우리를 도우시고 들어 올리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들이 의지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환경 속에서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붙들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때 일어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찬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찬양이 오늘 가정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한번 가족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찬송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찬송을 좋아하게 된 동기는 어떤 것일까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셨던 긍휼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찬양하며 나누어 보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찬양이 더 깊어지고 풍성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말씀을 생각하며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양은 어떤 것이 있나요? 그 찬양을 특별히 좋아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나누어 주세요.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고백하며 구원해홈즈 2주차 가정예배를 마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해요 구원해 우리 집을 구원해요. 아이도 어른도 모두 다 예배해. 혼자서도 예배해 둘이서도 예배해 가족 모두 예배해. 구원해홈즈.